미국의 은행이 드디어 움직였습니다. 샌프란시스코의 SoFi 은행이 정식 은행 라이선스를 가진 최초의 기관으로서 암호화폐 거래 서비스를 시작한 것입니다. 이제 고객들은 은행 계좌에서 바로 비트코인 그리고 XRP를 사고 팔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이건 단순한 편의 기능이 아닙니다. 암호화폐가 전통금융의 중심으로 들어왔다는 신호입니다. XRP 커뮤니티는 이 소식에 열광하고 있습니다. 최근 10% 이상 급등했던 XRP는 잠시 조정을 거쳤지만 이번 은행 진입으로 새로운 상승 모멘텀을 준비 중입니다. 이번 결정으로 SoFi는 미국 내 첫 번째 전국 단위 허가 은행이 되었습니다. SEC의 명확해진 규제 환경 속에서 XRP는 점점 기관급 자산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. 또한 이번 주 출시 가능성이 제기되는 현물 XRP ETF 기대감까지 더해지며 시장 전문가들은 XRP가 본격적인 재도약을 시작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. 이제 암호화폐는 더 이상 변방의 자산이 아닙니다. 미국 은행 시스템 안으로 들어온 순간 그 흐름은 막을 수 없는 시대의 변화가 되었습니다. 돈의 흐름을 읽는 곳, 투더빌입니다.